안녕하세요. 오늘 콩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먼저 콩 설명부터 해볼게요. 제일 작은 콩이 이 콩이고요. 제일 큰 콩이 이거예요. 먼저 콩을 가지고 놀아볼게요. 제가 이렇게 도구들을 준비해놨어요. 한번 놀아볼게요. 먼저 이렇게 컵이 있고요. 먼저 요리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먼저 콩밥을 해볼게요. 국자를 이용해서 콩을 퍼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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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봤고요. 그 다음에 후라이팬에도 넣어야겠죠? 후라이팬도 똑같이 콩을 볶을 거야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넣으면 됩니다. 이렇게 했으면 소금을 약간 뿌려주세요. 그래서 지글지글 해주세요. 탈 수도 있으니까. 이 그리고 잘 볶아주세요. 이렇게 콩물도 완성됐습니다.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설거지를 해야겠죠? 그러니까 설거지를 해볼게요. 설거지는 영상 끝나고 할 테니까 재미있게 맛, 맛보셔야죠. 그러니까 이렇게 넣어놓읍시다. 이거는 들어있어가지고 따로 놔둘게요. 맛있겠죠? 콩밥에다가 먹어놓죠. 말랑티비 말랑. 그럼 이제 먹어볼게요. 아, 맞다. 애기를 혼자 먹을 수 없으니까 한 명의 친구를 데리고 올게요. 바로 이 친구입니다. 바로 콩콩이. 하나뿐인 동생, 동생으로 지금 저녁 시간이어가지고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콩콩아, 여기 앉아. 넹. 으쌰. 앉히기가 쉽지 않네요. 안 되겠네요. 그냥 앉히. 제가 들고 먹여야겠습니다.